네, 한류언어 4주 2차시 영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PPT 자료 10쪽을 함께 보시도록 하죠. 이제 지난 1차시에서 전반적으로 일제시대의 식민지 강점시대의 한국 대중문화의 속성을 간략하게 살펴봤어요. 이제 주로 1920년대에 이제 모더니즘과 함께 이제 어떤 식민지 시대가 뭐라고 할까요? 이제 고착화되면서 여러 가지 대중문화의 어떤 양상이 이제 구체화되기 시작한 것을 이제 좀 살펴봤는데요. 이번 차시에는 그런 어떤 그 식민지 강점 시기에 식민지 시대의 대중문화의 형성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텐데, 주로 이제 영화를 중심으로 이제 가장 신문물이 여러분들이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중문화의 그 뭐냐면 이제 영상문화와 그다음에 이제 음악이 되죠. 이제 음악이 되다 보니까 이제 과거에는 없었던 그런 무성 영화라든지 또 축음기라든지, 그래서 이 두 개의 축이 근대의 그 대중문화, 근대의 대중문화의 양대 축이 되기 때문에 일단 일제시대 한국 대중문화 형성 시기에 영화와 대중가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영화 얘기하다 보면 2차시가 끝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PPT 자료 10쪽을 보면 일제시대의 한국 대중문화 형성이 어떻게 되었는가라고 해서 대중사회 형성이라는 것 자체가 산업사회 등장에 따른 근대적 산물임을 전제로 하고, 이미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거죠. 대중매체를 활용한 문화 소비 상품을 대중문화 상품이라고 한다면 한국에서 해외 대중문화의 영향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한 것은 식민지적 근대화를 겪기 시작한 개항기 이후다. 식민지적 근대화, 뭐 여러분들이 나보다 더 잘 알겠지만 능동적 근대화가 아닌 수동적 근대화죠. 네, 수동적 근대화. 그러니까 강제적 개항기 이후에 수동적 근대화에 의해서 한국 대중문화의 시기가 열렸어요. 뭐 안타깝기는 하지만 그런 배경을 통해서 오늘날의 K컬처가 만들어진 거죠. 한국 대중문화 역사는 결과적으로는 해외 대중문화 유입의 역사다. 유입의 역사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강제적인 식민지 지배하에서 고급 문화로서의 어떤 상층의 한국 문화는 소멸되었다. 그러니까 유산으로서, 유물로서 나와 있는 것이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뭐 아악이나 이런 것들이 쉽게 접할 수 없잖아요. 쉽게 접할 수 없다는 측면에서는 결과적으로 이 개항기 이후의 수동적인 식민지적 근대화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국 대중문화 역사는 해외 대중문화 유입의 역사라고 볼 수 있고, 당연히 뭐 이것은 식민지적 상황에 근거한 대중문화는 수입과 그러니까 이제 소비, 그 시장 구조에 따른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이루어지는데, 우리는 단순하게 자발적이고 주체적인 대중문화의, 일본만 해도 주체적이고 자발적인 서구 문물의 유입의 성격이 강하다면 우리는 굉장히 뭐랄까 피동적이고 또 식민지 상황이라고 하는 특수한 구조에 의해서 대중문화의 어떤 수요와 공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단락을 보면 개항기 이후 식민지화 과정 중에는 그런 문화적 영향의 방향이 결과적으로는 일방적이라는 거죠. 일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중문화를 제작하고 유통하고 소비할 수 있는 장치와 자본, 공간을 마련해서 우리가 그 일방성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 진정한 소비와 수요가 우리로부터 나오는 것이냐에 대한 그 주체성 자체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한국 대중문화 형성에서 가장 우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식민지적 근대화에 따른 것이다. 그리고 그러한 문화적인 영향은 일방적인 속성을 갖고 있다. 뭐 이런 것을 잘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영화 이야기를 하겠어요. 네. 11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영화사의 출범기의 서구와 일본의 영향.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 대중영화사의 시작은 결국 일본의 영향으로부터 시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물론 직접적으로 서구의 문물들이 아까 우리 앞에서 배웠지만 뭐 유니버설이라든지 이런 어떤 뭐 프랑스의 어떤 영화사라든지 그런 것들의 영향을 받기는 하지만 사실은 직접적으로 유입이 된다기보다는 사실 그 시기의 모든 것들이 그랬거든요. 일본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 여러분들이 혹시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세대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세대는 여학생들이라면 빨간 머리에는 일종의 하나의 로망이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내용은 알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빨간 머리에 그 초록 지붕집이 있는 그 노바스코샤라고 하는 그런 캐나다의 한 섬이죠. 근데 캐나다에서도 그렇게 유명한 그런 뭐 어떤 관광지나 그런 데가 아닌데 거기가 굉장히 일본인들이 빨간 머리 앤을 보면서 사실은 그렇게 굉장히 캐나다 자체에서는 유명한 작품이 아닌데 그런 관광지가 됐어요. 뭐 예를 들면 요즘 뭐 어떤 한류 작품이 뭐죠? 그때 사랑의 불시착이 스위스에서 어디 찍으니까 갑자기 거기에 굉장히 뭐 관광객들이 많이 몰려간다. 뭐 한국 관광객들이 주로 이제 초반에 가게 되는 거죠. 이런 것과 같은 맥락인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선생님 세대뿐 아니라 아마 여러분 어머니 세대죠. 어머니 세대뿐 아니라 아마 여러분 세대는 어떤지 모르겠으나 그야말로 모두 빨간머리 앤을 보고 자란 세대예요. 빨간머리 앤을 보고 자랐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그 캐나다에 가서 빨간머리 앤의 그 흔적을 찾는 두 국가가 있는데 그게 일본과 한국이에요. 한국은 왜 그러냐? 당연히 일본의 영향이죠. 그러니까 많은 서구의 문학 작품들이 어떻게 되냐면 직접 번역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일본으로 들어와서 일본 사람이 번역을 해놓으면 식민지 시대니까 일어도 모국어처럼 교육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 일어로 번역된 것을 다시 한국어로 번역하는 이제 그렇게 되는 구조가 일반적이었어요. 모든 문물들이 전반적으로 그랬죠. 그래서 그 빨간 머리 앤을 아주 좋아하는 캐나다에서도 고개를 갸우뚱하는, 이제 지금이야 뭐 그들도 이제 잘 알지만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 이제 지금이야 한국 사람들이 해외여행이 자유롭지만 이제 옛날에 이제 우리보다 일본이 먼저 잘 살게 되니까 일본인 관광객들이 우르르 몰려가고 그랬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러한 속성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할 필요가 있어요. 거기 이제 11쪽의 그 자료를 보면 한국의 영화사는, 영화 역사는 한국의 그 영화사요, 영화사, 그러니까 회사. 한국의 영화회사는 1903년 동경의 흥행업자인 길택상회가 한반도에 수입해서 공개한 영미 연초회사의 선전필름이 활동사진 형태로 한국 내에 상영된 것을 효시로 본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건 그 담배회사 선전필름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 활동사진이라는 건 무성영화죠. 활동사진. 그러니까 그 이제 아마 여러분들이 뭐 이제 시네마 천국이나 영화나 이런 것을 통해서 알겠지만 이게 이제 그야말로 그 초기 영상물이죠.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이거는 뭐 한국인들은 야 너네들 담배 펴 하는 그런, 말하자면 지금으로 따진다면 CF물이 이제 태초의 시작이었던 것이죠. 본격적인 영화 이전에 이 활동사진이라고 불리는 작품들 역시 일본 상인들이 가져왔고 그 내용물은 뭐 미국의 유니버설 영화사나 프랑스 파테 영화사의 단편 및 장편 혹은 일본의 신파물들을 담은 활동사진들이 주류를 이루었어요. 주류를 이루었다고 하죠. 네. 뭐 선생님도 일제시대 살았던 사람 아니에요? <laughs> 네. 그래서 이때가 이제 초기, 그야말로 우리나라 영화의 초기 시대는 활동사진 시대. 근데 여러분이 보다시피 이 활동사진 시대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여해서 만든, 조선 사람들이 참여해서 만든 그런 건 전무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과 프랑스 등 영화 산업을 처음 일으킨 구미의 작품들이 일본인들의 손을 통해 수입된 것으로 보고 이때는 한국에서 제작된 것은 전혀 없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네, 다음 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한국에서 짤막한 필름들이라도 만들기 시작한 것은 1918년경. 소위 우리가 신파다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누구, 뭡니까? 순애야, 누구의 다이아몬드가 좋았더냐, 이런 아마 여러분들이 개그 프로나 이런 걸 접했을 그런 신파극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신파극들이 유행할 때 그나마 이제 우리나라가 조금 조선 사람들이 뭔가를 좀 만들어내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그렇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원전은 다 일본의 뿌리를 두고 있는. 그래서 그때 뭐 가장 대표적이었던 인기를 끌었던 게 뭐 장한몽이라는데 유럽 등에서 만들어진 문예물 원작을 일본에서 각색 번안하여 일본 내에서 신파극으로 올렸던 작품을 그대로 원전으로 삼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면 돼요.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소설 같은 것도 명작이라고 하는 것도 뭐 일본 사람들이 붙인 그 제목이 지금까지, 예를 들면 장발장, 원래는 레 미제라블, 비참한, 그러니까 그 가장 비참한 것, 뭐 이런 뜻의 의미인데 이제 장발장으로 번역을 했다든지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것들은 일본 사람들이 붙여놓은 그런 제목들이 그대로 이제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다 뿌리를 두고 있는 거죠. 지금 영화만을 소개하고 있지만 뭐 여러 가지 학문적으로도 그렇고 국어학 선생님이 전공이 국어학자지만 국어학에서 사용하고 있는 굉장히 많은 용어들이 다 일본식 한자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식민지 지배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어떤 총칼의 지배보다 더 무서운 것은 총칼은 물러나게 하면 쫓아내버리면 보이지 않지만 그 식민지 지배 하에서 겪게 됐던 어떤 그런 문화적인 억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의 신파극들은 이렇게 유럽 문예물 원작에서 일본의 맥락에 맞게 각색된 작품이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는, 그래가지고는 한국 사람의 이름을 갖고 배경 설정을 갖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오징어 게임을 얘기를 할 때 저 게임 원래 일본에 있었다. 뭐 사실은 그 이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뭐 유럽에도 있고 다 있는 거예요. 뭐 그 뿌리를 따지기 시작하면 뭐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일제시대에 했던 많은 어린이들의 놀이라든지 동요라든지 또 이런 것들이 뭐 그 트롯이 뭐 엔카의 영향, 그 뭐 일본식 창가 영향을 뭐 어른들 대중가요만 받았겠어요? 아이들이 하는 놀이들도 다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았겠죠. 전 세계의 공통의 그런 것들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뭐 지금 우리나라의 그런 여러 가지 그 K컬처의 성공에 중국 사람들은 대놓고 배 아파하고 일본 사람들도 뭐 배가 아플 겁니다만은 자기들이 식민지 지배에서 전달해 준 것들을 마치 자랑스럽게 자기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참 문화 상대주의에 또 그리고 유전적으로 아주 가까운 그 일본이란 전 세계 DNA, 그 유전적 DNA에서 가장 가까운 나라가 일본이에요. 뭐 어떻게 됐겠어요? 뭐 이게 대륙에서 그 섬으로 넘어갔겠죠. 근데 참 안타까워요. 그렇죠? 네. 100년이 지났으나 여전히 ING의 상태인 이 청산되지 않은 식민지 지배의 문제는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좀 제대로 청산이 되고 새로 털고 일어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자, 다음 페이지 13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최초의 춘향전 영화 이렇게 되니까 우리나라가 춘향전 영화를 최초로 만들었나 보다. 영화가 최초가 춘향전. No, 천만의 말씀이에요. 일본 사람들이 만들었어요. 춘향전을. 그러면 이건 우리의 영화가 아니죠. 나중에 한국 사람들이 다시 만들기는 하지만 그래서 춘향전인데 이거를 제일 먼저 만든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그 뭐 영화사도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대중문화니까 대중문화의 속성이 뭐였어요? 이익의 창출이잖아요. 본격적인 흥행을 해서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당시 이제 그 황금관과 조선극장이라는 두 개의 극장을 경영하고 있던 일본 사람 하야가와라고 하는 일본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일본 사람이 1922년에 역시 20년대죠. 동아문화협회라는 회사를 만들어 거기서 춘향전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이제 영화를 만들어서 상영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은행을, 아니, 극장을 두 개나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이 춘향전은 하야가와라는 이 그 극장의 주인이 감독을 하고 촬영은 의리적 구투라는 의리적 구토 아니, 예. 이거 의리적 구토로 알고 있는데, 예. 잠깐만요. 이게 의리적, 선생님이 잘못 쓴 것 같아요. 의리적 구토를 촬영했던 일본인 히로가와가 이제 맡게 됐어요. 히로가와가 맡게 됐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물론 주연은 여러분들 뭐 변사라는 말을 들었을 거예요. 이제 활동사진 막 나오면 밑에서 설명하는 사람 있잖아요. 뭐 순애는 뭐 그랬던 것이었습니다. 뭐 이런 변사. 네, 이제 말을 하는 사람, 이제 활동사진은 사진만 그림만 나오니까 밑에 변사가 이제 무성영화 시대 거기에 이제 멘트를 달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주연은 한국 사람이 출연을 했지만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영화라고 할 수가 없겠죠. 한국 최초의 춘향전 영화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안타깝게도 일본인의 제작 감독 촬영으로 만들어져 일본인 소유의 극장에서 일본인 기사의 손으로 상영이 되었어요. 네.
뭐 흥행은 대단히 성공을 했고 또 그리고 이게 다시 일본까지 수출을 해요. 그리고 이건 한류야? <laughs> 아니죠. <laughs> 네. 어쨌든 일본 사람이 만들어서 컨텐츠는 우리 거지만, 네, 뭐 우리 것의 수출이라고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 다음 이제 아주 그 중요한 극장과 인물이 나옵니다. 14쪽입니다. 저 봐라. 저기 춘향전의 흥행 성공을 보니 어때요? 뭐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야, 이거 우리 건데. 그래서 당시에 단성사라고 하는 우리나라 최초의 일종 영화관이에요. 좀 뒤에 가면 단성사 나오니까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단성사를 가지고 있었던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조선 사람인 박승필이 있었어요. 야, 춘향전 성공하네? 우리도 우리 컨텐츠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최초로 만든 게 뭐예요? 우리 앞쪽에서 배웠죠? 지난 차시에 최초의 한국인이 촬영한 작품인 장화홍련전이 나온 거예요. 드디어 장화홍련전이 나오게 된 것이죠. 이게 바로 1926년이었을, 잠깐만, 이제 24년이죠. 잠깐만요. 선생님도 날짜가 가물가물해가지고 그 장화홍련전이 1924년 맞습니다. 그리고 아리랑이 1926년이었죠. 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장화홍련전을 제작 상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최초로 한국인 제작자와 촬영 기사에 의해 만들어진 극영화로 우리나라 한국 영화사에서 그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근데 박승필이 그 이후에는 영화 제작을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대형 영화사가 1924년, 그러니까 20년대가 참 중요하죠. 대중문화에서. 조선에 건너왔던 일본인들이 부산에 조선 키네마 주식회사라는 걸 또 만들죠. 이건 뭐 일본인들이 만든 거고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일제시대에 한국에서 제작되는 초기 영화들이 처음부터 일본 영화 시장을 염두에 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한국은 지금 식민지 지배를 받고 있고 영화를 볼 만큼 굉장히 이렇게 대중적인 그런 소비자로서의 그런 어떤 막강한 파워를 못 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국에서의 이 상영 시장은 일종의 테스팅하는 그런 어떤 그 테스트를 하는 곳으로서 좀 더 규모가 큰 일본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 일본인들이 하나의 어떤 테스트하는 곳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됐던 것으로 보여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앞쪽에서도 말했던 최초의 한국 사람이 제작하고 그 상영한 영화가 단성사에 상영한 게 장화홍련 1924년이었잖아요. 여러분도 아마 한국사에서도 배울 나운규라고 하는 걸출한 인물이 나오고 그가 1926년에 아리랑이라고 하는 작품을 만들죠. 그러나 여기에도 역시 그 기본적으로 일본의 그런 어떤 그 자본인과 시스템이 무관했던 것은 아니에요. 식민지 지배였기 때문에. 1926년이 되어 한국의 영화사는 영화사적으로 큰 의미를 가지는 흥행 작품을 만들게 되는데 요도라는 일본인이 설립한 영화회사에서 제작을 맡은 나운규 각본 감독 주연의 아리랑이 이제 그 작품이죠. 근데 이 아리랑은 일본인 영화회사에서 제작했지만 암암리에 뭔가 한국인의 식민지 비애를 드러내는 그런 모습이 보이니까 조선 총독부에서 굉장히 이것저것 시비를 많이 걸었다고 해요. 그래서 나운규의 시나리오를 본 일본인 사장이, 요도라는 사장이 이거 굉장히 훌륭하다. 그래서 너 좀 해봐라. 이렇게 해서 작품을 이제 그 영화관에 걸게 됐죠. 그리고 그 작품의 완결성이나 이런 것들이 한국의 영화사에서 예술적 가치가 굉장히 큰 것으로 인정받고 있는데, 작품 내에서 은연중에 일본 제국주의의 어떤 문제라든지 또 우리 조선민족의 비애를 반영시켰기 때문에 총독부의 앞에서 배웠던 이제 검열 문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네, 16쪽으로 가겠습니다. 단성사입니다. 지금도 그 영화 기념관, 영화 역사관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뭐 서대문 형무소나 이런 것처럼 영화 역사관으로 바뀌어 있었고, 선생님이 그 90년대 여기 가서 영화를 봤죠. 물론 이런 모습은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지금 멀티플렉스가 생기기 전에 충무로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죠. 그래서 그 근처에 이런 어떤 영화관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단관이에요. 멀티플렉스는 아니고 단관이었어요. 단관이었는데 단관이라는 것은 흥행작품 하나만 걸린다는 뜻에서 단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1907년 6월 4일 이제 한국 최초의 상설 영화관, 아까 박승필이라는 사람 이름 기억나죠? 1919년 10월 27일 앞에서 그 의리적 구토, 네. 지금 아까 뭐 오타를 냈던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네. 그 저기 13쪽에 보면 13쪽, 13쪽, 13쪽에 그 의리적 구투가 아니라 구토예요. 구토. 네. 지금 사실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수정한 것을 보겠네요. 수정한 것을 볼 텐데 강의할 때 선생님이 잘못 발음을 한 것 같아서 네, 뒤로 다시 넘어가서요. 그래서 의리적 구토가 이곳에서 개봉되었고 이 19년 10월 27일, 영화의 날이 10월 27일이거든요. 요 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한국 최초의 영화인 의리적 구토가 이곳에 개봉되었기 때문에 이 10월 27일을 기려서 영화의 날을 지금도 삼고 있고 이제 기념을 하고 있는 거죠. 1990년대 이제 멀티플렉스의 보편화로 쇠퇴를 맞고 이제 사실은 이제 다른 이게 넘어가 가지고 건물이 넘어가서 다른 상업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건물로 사용되다가 이거 아닌 거다. 이거 단성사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이다 해서 국가에서 2019년 10월 한국 영화 100주년을 기념해서 영화 역사관으로 탈바꿈을 했어요. 혹시 기회가 되면 종로에 놀러 갈 길이 있으면, 갈 기회가 있다면 한번 놀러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박승필이 또 나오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원래 그 전에 뭘 했던 사람이냐면 광무대라고 하는 데가 있었어요. 그리고 광무대에서 이제 판소리하고 창극을 이제 공연했는데 이 사람이 단성사를 인수해서 거기서 이제 영화를 상영한 거예요. 그러니까 광무대에서는 일종의 공연을 하고 단성사에서는 영화를 상영을 한 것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아주 최고의 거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영화의 날을 삼았다라고 하는 것은 방금 이야기를 했고요. 네. 17쪽으로 가보면 이후로 이제 이 단성사에서 뭐 채플린의 황금강 시대, 뭐 카투샤, 또 몬테크리스토 백작, 뭐 이런 무성 영화 시대의 주요 작품들을 상영하고 또 상영뿐 아니라 이제 왜냐하면 이제 사실 이때는 이게 우리 지금과는 달리 이제 연예 기획사 역할도 하니까 자체 제작, 상영, 배급까지 그야말로 모든 역할을 해놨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했다시피 24년 한국 사람의 힘으로 만든 최초의 영화인 장화홍련전, 26년 나운규의 아리랑, 그리고 1935년에 이르러 최초의 발성, 무성 영화가 아닌 소리가 나오는 유성 영화죠. 발성 영화인 춘향전, 춘향전을 만든 거예요. 일본인의 춘향전이 아니라 춘향전을 만들게 되었죠.
단성사는 1932년 박승필 사장의 사망 이후 쇠퇴기에 들어섰고 일본인 료스케가 인수해서 대립국장으로 이름이 바뀌기도 했고 광복 후에는 다시 단성사의 이름을 되찾았지만 90년대까지 선생님이 이제 뭐 한참 학창 시절 이제 대학원 다니고 뭐 대학 다니고 할 무렵에 꽤 좋았어요. 좋아가지고 영화도 그때 굉장히 많이 만들고, 그러니까 80 이제 나중에 이제 다음 주에 이제 한국 영화 이제 그 뭐랄까 현대 대중문화에서 한국 영화 얘기 나오게 될 텐데 80년대까지의 그 좀 뭐랄까 방화의 분위기가 아닌 제대로 된 영화다라고 생각되는 영화들이 이제 90년대부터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 박스 오피스에 해당하는 뭐 쉬리라든지 뭐 여러분들이 들으면 아, 뭐 8월에 이제 한석규와 그 다음에 저 최민식이 초기에 이끌었던 그런 많은 작품들이 있어요. 초록물고기나 이런 작품들이 90년대 충무로에 이제 뭐 대한극장이라든지 단성사라든지 이런 데서 영화의 중흥을 이끌어서 충무로 시대의 대표적인 그런 시대죠. 영화관도 같이 있고 그러다가 멀티플렉스가 만들어지면서 할리우드의 영화들이 막 쏟아지고 뭐 스크린 쿼터제로 데모를 하고 이런 시기가 오면서 이제 단관을 상영하는 이런 영화관들이 문을 닫게 됐고 단성사도 결과적으로 이제 실제 영화관으로서의 기능을 하는 것은 이제 명맥을 이제 잃고 지금 영화 박물관이 된 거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도 들어보면 아는 뭐 겨울여자, 장군의 아들, 서편제 그런 많은 히트작들이 이 단성사에서 개봉이 되었습니다. 18쪽부터는 일제시대 대중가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은 3차시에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